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신 모습 그대로 우리가 끝까지 살아가는 게 필요하다라는 말씀. 우리가 하나님 주신 모습 그대로 섬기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아야 되는 거죠. 두 번째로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섬겨야 된다는 거죠. 세 번째로 은사, 주신 은사들을 가지고 충성되이 일컬음을 받아야 된다. 네 번째로 섬김은 희생이 아니라 특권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마지막으로 끝까지 이 모든 것을 끝까지 안 한 것. 이게 제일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비교하지 말고 억지로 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 주신 모습 그대로 기쁨으로 섬기고 끝까지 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서 주님께서 인정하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